제가 바라보는 서울의 경쟁력이라는 거는 경관이에요.
예.
사실은 도심 안에 이렇게 한강처럼 거대한 강이 흐르고 산이 존재하는 나라는 없어요.
예.
도시는.
어.
근데 그게 하마터면 또 사대문하고 연결이 되어 있어요.
음.
그러면 우리가 경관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자원이라고 하면은 그 경관을 약간 좀 보존할 수 있는 부분으로 가야 돼요. 즉 서울의 일정 부분은 저는 초고층 개발 전 찬성이에요.
예.
그 디벨로퍼 하는 인간들이니까.
예.
용산 천 퍼센트, 천오백 퍼센트 전 찬성이에요.
음.
사대문 바뀌니까.
예.
왕십리, 신촌, 전 신촌 다 부시고 초고층을 올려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왕십리도 마찬가지고.
예.
다만 외국 갔다 왔다고 천 퍼센트 용적률로 그 사, 사대문 안에 하는 거 굉장히 잘못된 거예요.
음. 네. 오늘도 김경민 교수님과 부동산과 관련된 용어조모 한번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자, 지금 뭐 우리 서울도 생각보다 급변하고 있고요. 많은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서울이 우리나라의 사실 부가가치를 만들어내는, 이게 불편한 진실이지만 사실이니까요.
그렇죠. 예.
부가가치를 만들어내고 한국 경제를 로코모티브처럼 앞에 엔진 역할을 하면서 끌고 가는 그 중심 역할을 하는데, 그렇다면 이 서울을 잘 우리가 어, 육성도 하고 진흥도 하고 또 오남용도 방지해야 우리 또 대한민국이 일정 부분의 위상을 계속 유지되는 거니까요. 그래서 십 년 뒤에 서울, 이런 주제를 가지고 한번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뭐 오십 년으로 할까 백 년으로 할까 했다가 그건 또 너무 뜬구름 잡는 얘기일 것 같아서요. 한 대충 십 년 잡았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십 년 뒤에 서울에 어떤 변화상이 있으면 좋겠다도 괜찮고, 아니면 아유 이렇게 집값이 오를 수도 있으니 그건 막아야 된다도 괜찮고요.
음,
아니면 이런 것만큼은 우리가 계속 보존해야 된다든가 이런 얘기를 나눠보려고 하거든요.
음, 음,
저는 야, 이 전 추세적으로 보니까 이거는 국가가 참 어떻게 막지 못할 것 같은 느낌이 자꾸 드는 게 이 참 안타까운 거.
음.
어느 대기업 강의를 가던 중소기업 강의를 가던 아니면 학교 학생들하고 뭐 수업을 하던 거의 대한민국 사람들의 꿈의 반절 이상이 내 집 마련 또는 좋은 동네로 이사 가기가 돼버렸어요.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어디 사느냐가 가지고 있는 상징성이 커지다 보니까 지역 간의 브랜드화, 그리고 지역 간의 브랜드화로 인한 자연스럽게 양극화, 계층화가 계속될 수밖에 없다. 그렇다면 이것이 또 하나의 사회적 갈등과 또 뭐 사회적인 비용을 치룰 것 같아 보이니 어떻게든 어느 동네 사는 게 그 사람의 소득을 민낯으로 보여주지 못하게 만들기 위해서 섞어치기를 어떻게 할까?
네.
공공주택이든 저소득층의 주택과 아주 뭐 프리미엄 주택, 프리미엄 주택 안 질 수는 없으니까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섞어치기를 할 것인지에 대해서 처음부터 계획을 딱 만들어 놓고 시장 참여자들에게 모두 우린 앞으로 이렇게 할 거고, 아, 당국은 안 바꾸니까 이걸 디폴트 값으로 놓고 개발하지 않으면 이제 용도 변경이나 개발 허가나 건축심의위원회에서 이런 거 다 컨펌 안 줍니다.
이렇게 해야 되지 않으면 야, 극단적인 양극화 도시 뭐 생길 것 같은데요. 교수님 어떻게 보세요?
네. 아, 저도 의견 비슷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가 도시가 생긴 게 사실은 옛날부터 있었죠.
네.
물론 몇천 년부터 있었습니다만은 우리가 생각- 얘기하는 지금 근대 도시, 현대 도시라는 게 그 산업혁명이 일어나면서 생긴 거랑 같거든요.
네. 네.
결국은 이제 산업화가 도시화를 만든 거죠.
음.
그죠? 십팔 세기 후반부터 있었던 산업혁명이라는 게 도시가 굉장히 작은 도시였습니다만 거기에 산업이 바뀌면서 제조업체들이 도시 안에 들어오면서 도시가 갑자기 커버린 거잖아요, 사실은.
네. 네.
그럼 결국은 이제 산업적인 패러다임의 변화가 도시를 바꾸는 거고요.
예.
그럼 지금 제가 제일 화두가 되는 게 이 에이아이와 관련된 혁신인데, 사실 제가 원래 소프트웨어 엔지니어였거든요.
예.
그 실리콘밸리 오라클에도 있었고 해서 저는 사실 정말 이런 깜짝 놀랐어요, 사실은.
오라클에도 계셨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제가 사회생활 시작한 게 이제 서, 그 대학원 좀 다니다가 구십칠 년에 시작을 했어요. 그때 인터넷 막 뜰 때, 원래 처음에 인터넷 프로그래머였거든요.
음. 예, 예.
인터넷의 혁신을 저는 경험을 했고, 이천 년에 이제 버클리 가서 석사하면서 그때 실리콘밸리에서 일하면서 어느 정도 그래도 이 테크가 사회를 바꾸는 걸 좀 체감을 했는데, 작년 중반부터 이 에이아이의 어떤 혁신의 속도라는 거는 최고예요.
음. 음. 직접 보셨구나. 어. 예.
제가 봤던 것 중에 이런 건 없었어요.
어. 와.
뭐 제가 이제 작년에 부동산 지피티를 만들려고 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엘엘엠 모형을 거기서 대고 저는 이제 데이터베이스화 해가지고 같이 이렇게 쭉쭉쭉 만들어 보고 있는데, 이게 이제 엘엘엠 모형이 이제 고도화되는 게 너무너무나 빠르더라고요. 그러니까 제 말씀의 핵심은 뭐냐면은, 그럼 이제 이 에이아이라는 거를 활용해가지고 봤을 때 결국은 이거 같아요.
네.
이 챗지피티도 마찬가지고 얘가 거짓말 하잖아요, 챗지피티가.
네.
그죠? 그럼 결국은 질문하는 사람이 똑똑해야 돼요.
음.
질문을 잘해야 되는 거예요.
네.
그럼 질문하는 잘하는 사람은 뭐냐면은 사회초년생이 아니에요.
음.
매니저급이어야 돼요.
네.
그죠? 질문을 잘해야 되고, 그 다음에 얘가 대답을 해와요.
네.
그럼 얘가 대답을 해오는 게 맞는지 틀린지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사람이.
예, 예.
그럼 그 사람이라는 건 사회초년생이 아니에요. 그 직장 안에서. 그게 아니고 매니저급이어야 되는 거예요, 사실은.
네.
그러면 뭐냐면은 챗지피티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데이터를 입력하는 굉장히 로우 레벨의 사람들을 제외한 중간급들이 필요 없어지는 거예요.
예.
그리고 굉장히 똑똑한 매니저급이 있는 거고 나머지가 없어져요.
음.
즉 이게 물론 뭐 제가 극단적으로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이런 식으로 혁신이 계속 일어난다고 하면은 직업 자체가 굉장히 차별화될 거예요.
예.
결국은 이제 십 대 구십의 사회가 아니고 일 대 구십구의 사회가 되는 거예요.
아, 극단적으로.
극단적으로 생각을 하면은. 그러면 이게 일 대 구십구의 사회라는 게 이 똑똑한 사람이 있고 그 에이아이가 혁신이 이렇게 빨리 된다고 하고 고도화가 빨리 된다고 하면은 자금도 굉장히 빨리 돌 수도 있는 거잖아요.
예.
그럼 당연히 소득 구조도 굉장히 양극화될 수도 있는 것이고 소득 구조가 양극화된다고 하면 주거지가 분화되는 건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사실은요.
음, 네. 음, 음.
따라서 이런 산업 패러다임의 변화를 봤을 때 그 소득의 양극화 생각보다 빠를 것 같고요. 소득의 양극화가 빠르다고 하면은 주거지 양극화도 굉장히 빠를 거예요. 그러면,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이거를 냅둬야 되냐에 대한 질문으로 그 다음에 가는 거예요, 사실은.
네. 네.
그러니까 시장 경제 차원에서 경제학자들은 그냥 냅둬도 되는 건데 저 같은 도시계획하는 인간들은 사실은 그거는 사실 바람직한 도시가 아닌 거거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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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식으로 하면은 완전히 도시가 게토화가 되는 거죠.
네.
부유층만 사는 동네, 그리고 굉장히 서민들만 사는 동네.
음.
그럼 이런 도시가 과연 좋은 모습인가? 그 아니잖아요.
예. 그렇죠.
우리가 파리 같은 데 갔을 때 거기 이제 인종적으로 완전히 divide 된 거잖아요.
그렇죠.
파리 이십삼 구 조그만데 조그만데 나가서 뭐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지구 보면은 대단히 죄송한 말씀이지만 완전히 그 북아프리카계 아랍 이민자들이 되면서 무서운 도시가 도대가 돼버렸잖아요.
그리고 자기들이 이민 온 국가들마다 따로따로 또 모여 살더라고요.
따로 떨어져요.
예.
그러니까 이게 그 도시가 서울의 미래가 될 수는 없어요. 그럼 거기 맨날 폭동 일어나잖아요.
음. 네.
아, 안, 좀 죄송한 말씀이지만은 우리가 그렇게 차별적인 도시를 만들어서는 안 되는 거거든요.
네. 예.
그럼 결국은 자유시장 경제에서 어떤 자유방임 쪽으로 지나치게 갈 것인가가 아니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섞을까.
음.
그러니까 지지난번에 우리 얘기했던 주거권하고도 역시 연결이 되는 거예요.
네.
왜냐하면 사회에서 못 사는 사람들도 도시 안에 좋은 곳에 살 수 있는 권리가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예.
그 관점에서 우리가 이 주거권, 소셜 믹스, 그리고 이제 어떤 자유시장 경제 안에서의 주택의 시장의 어떤 그 dynamics를 인정하는 것, 이 세 개가 같이 고려가 돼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이게 물론 이게 명확하게 어디까지 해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근데 이거 세 개가 고려되지 않는 한 완전히 도시 자체가 게토화 될 거예요, 우리는.
음. 음. 네.
예.
저도 진짜 백 퍼센트 공감하고요. 그래서 참 어느 날 그 외국 출장 가는데 비행기 안에서 영화를 보는데 헝거게임 아시죠?
아, 예.
그런데 그 헝거게임 보다가 거기 보면 굉장히 뭐 부유층이라고 해야 될까요? 윤택해 보이는 사람들이 사는 지역과 약간 이제 버려진 지역에 자연으로 완전 돌아가 버린 그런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완전히 갈려지는. 근데 그 헝거게임의 컨셉을 딱 보다 보니까 진짜 저게 아주 허황된 소리가 아닐 수도 있겠네 이런 생각도 들고, 그리고 영화 감독들의 상상력에 저는 갑자기 깜짝깜짝 놀랄 때가 많은데, 많은 영화 감독들이 그리는 미래의 모습이 보면 어떤 핵심적인 압축된 곳은 굉장한 마천루의 최첨단 어떤 스마트 시티가 있고, 거기서 살짝만 벗어나면 진짜 뭐 뭐랄까 치외법권 지역 같은 뭐 이게 황량하고 이렇고 이런 데가 딱 나오는 걸로 다 미래를 그리고 있는 공통점이 있는데, 아, 이게 참, 참 가슴 먹먹하고요.
음, 음, 예, 음,
저는 그러면서 사실 우리 사회에서 앞으로 굉장히 많이 해야 될 작업 중에 하나가 이런 분들 솔직히 계시잖아요. 아니 그게 노력해서 좋은 집 살고 좋은 동네 살려고 노력한 거 아니냐. 그래서 열심히 살아서 그런 집 사는 거랑 그렇지 않고 게으르고 아니면 뭐 대충 뭐 소비 어렸을 때 많이 하고 그래서 저축 안 하고 미래 대비 안 해서 그렇게 된 걸 그걸 뭐 어떡할 겁니까?
음.
이렇게 말하는 분도 계시거든요.
음.
그런데 방금 교수님께서 말씀 주신 것처럼 부유층이 사는 곳과 그렇지 않은 곳으로 나눠졌을 때 그게 우리가 원하는 삶이냐라는 걸 요즘 저는 단적으로 보는 게 엘에이예요.
음, 아, 그렇죠. 예.
베버리 힐즈 쪽 가면 거긴 진짜 아 여기가 미국이구나 막 그러다가 진짜 그 중심지 지역에 딱 가면 옆에 무슨 이상한 텐트들 다 있고, 그리고 베버리 힐즈 쪽 그, 그 뭐죠, 블록으로 넘어가는 그 입구 초입에 거의 경찰들이 무슨 검문소 같은 거 차려놓고 이쪽으로 넘어오는 수 있는 사람인지 아닌지 다 보거든요.
<laughs> 음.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냐면 베버리힐즈에 사는 사람들은 그래도 잘 살고 그렇게 거기에서 알콩달콩 살면 되잖아요. 그게 아니에요. 이동의 자유가 사라져버린 거예요.
음, 음, 음.
시간도 사라져버리고 밤에 못 나가고, 그리고 어느 블록은 아예 가지 말자. 그러니까 엘에이라는 그 큰 도시에서 우리들이 갈 수 있는 실질적인 이동의 자유권이 없어져 버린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그냥 내가 열심히 살아서 누릴 수 있는 건데 그걸 가지고 이렇게 생각할 게 아니라 더 누리기 위해서라도 아까 이걸 섞는 거, 이걸 반드시 해야겠더라고요.
네. 섞는 거에 있어서 완전 부자하고 완전 못 사는 사람만 섞는 그건 아니에요, 사실은.
네.
근데 이, 예를 들어서 논의를 조금만 더 뉴트럴하게 보면은 미국에서 얘기하는 건 그거예요.
네.
미국이 학교 선생님도 월급 되게 작거든요.
그렇죠.
잘 올라가지도 않아요, 인컴이.
네.
근데 그분들은 커뮤니티에서 정말 중요한 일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음.
그죠? 아주 부자 동네에 선생님 월급 갖고 못 살아요.
음.
경찰들 임금 싸요. 소방관 임금 싸고 군인도 임금 싸요.
아.
그럼 그런 사람들이 자치, 자기의 임금이 싸다고 그 커뮤니티에서 딴 데서 살아야 되냐? 그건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최소한, 최소한 우리도 선생님, 군인, 경찰관, 소방관 같은 사람들도 강남에 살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분들도 강남에 서비스를 제공하기 때문에 그 관점에서 우리가 이걸 얘기를 했으면 좋겠어요.
네.
처음 단계에서는요.
음.
예.
네.
그래서 첫 번째고 두 번째 엘에이 말씀하셔가지고 엘에이 지금 West Coast 이, 이쪽이 완전히 박살나고 있어요.
<laughs> 예.
<laughs> 특히 캘리포니아, 엘에이뿐만 아니라 샌프란시스코는 완전히 박살났고요.
이제는 냄새도 다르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홈리스잖아요.
예. 네.
그게 이제 다 관점은 좀 다를 수 있습니다만은, 그러니까 저는 이걸 이러고 봐요. 이게 사실 마약 문제도 좀 있습니다.
음.
마약은 결과예요.
음.
이거는 주거비 문제예요.
아.
주거비가 급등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한두 시간 떨어져서 살아야 되기 시작을 했어요.
예.
근데 한두 시간 떨어지, 한, 한 두 시간이요, 솔직히.
예.
엘에이 워낙에 크니까.
예.
자동차의 도시였거든요, 엘에이는 만-, 만들어진 게.
네.
거기서부터 엘에이 다운타운까지 오는 게 기름값 올라가 뭐 하니까 이게 말이 안 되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 다음에 노숙이 들어가요.
음. 아.
예, 그러니까 이게 애초에 문제 있던 사람들도 있어요.
예.
근데 주거비가 급등하면서 도저히 어쩔 수가 없어요. 밖에 나가야 되는데 직업은 도시 안에 있는 거예요.
음.
직업은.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두 시간 걸려서 와야 되는데 이게 너무 힘드니까 노숙으로 들어가는 케이스가 나타나기 시작을 한 거예요.
예. 아. 음.
따라서 주택시장이라는 게, 그래서 주거권이라는 것 자체를 지나치게 시장화시키면 안 돼요. 그래서 공공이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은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음.
제가 봤을 때는.
음.
예.
그렇군요. 생각을 해보니까 진짜 원거리고 그래서 도저히 감내는 안 되고 그런데 의미 있는 직업이나 직장은 다 거기에만 있으니 아 그런 또 원인들이 있었군요.
그, 그렇죠. 예. 예.
저는 그래서 우리 서울만큼은 어, 외국이 아직까지 서울은 기회가 있다. 우리, 우리처럼 안 될 수 있는 여지가 있다라고 많이들 얘기하시더라고요.
음. 예, 예, 예.
이 정도면 되돌릴 수 있는 거 많고 할 수 있는 게 많다라고 해서 십 년 뒤에 이런 부분이 좀 완화됐거나 개선되는 미래를 좀 저는 떠올려 보고 있고요. 교수님은 어떤 거 생각하세요?
그래서 말씀하신 거에 대해서 조금만 더 설명을 드리면은, 미국이나 유럽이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 그러니까 도심, 다운타운이 완전히 박살이 났어요.
네.
박살이 나가지고 어느 정도 수준까지 박살이 나냐면은, 그 예를 들어 가지고 그 미국 도심의 어떤 지역 같은 경우에는 다큐멘터리를 보면은 흑인 꼬마의 아이가 여기 거즈를 붙이고 있어요.
네.
그게 뭐냐면 총이 나간 게 아니고 트럼프 저런 게 아니고 쥐가 귀를 갉아먹은 거예요.
네. <laughs> 아.
그리고 미국의 중심 다운타운이 쇠퇴한 거는 이로 표현할 수가 없는 상태, 상태예요.
어.
유럽도 마찬가지고.
예.
근데 우리나라는 서울 중심지에 있는데 약간 좀 서민들, 좀 못 사는 동네 가더라도 미국 레벨이 아닌 거예요.
네.
그리고 우리나라에 있는 서민들은 최소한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돈 벌려는 의지가 있고 자식 교육을 시키려는 의지가 있는 굉장히 건강한 시민들이에요, 사실은.
음. 예. 예.
그러니까 그럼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코로나 엔데믹 되고 하면서 인플레이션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의 주거비 염려가 너무너무나 심각한 거기 때문에 그 관점에서 우리가 조금, 조금 더 포용적 관점에서 바라봤으면 좋겠고요.
네. 음.
저는 이제 십 년 뒤의 모습이라는 게 도시계획하고 부동산 이쪽을 하니까 우리가 좀 공간을 좀 나눠서 봤으면 좋겠어요.
음.
그러니까 사대문 안하고 사대문 바깥고, 그리고 두 번째는 서울시장의 역할이 되게 중요해요.
네. 음.
예를 들어서 서울시장이 어디 외국 갔다 와가지고 저번에도 아일랜드 갔다 오더니 와가지고 하는 게 광화문 광장에다가 거대한 태극기 세우자고 하잖아요.
네네네.
태극기 세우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저는. 저도 약간 좀 보수적인 사람이고 대단한 애국가는 없으나 <laughs> 국가관은 없으나 아, 그런 거는 사실 동작구에다가 세우면 돼요.
<laughs> 예, 예.
그죠? 예. 근데 광화문 광장을 보자고요. 광화문 광장은 맨 처음에 이순신 장군 동상이 딱 있으면서 몇십 년 있으면 그 장소성이라는 게 생겼잖아요.
그렇죠.
그죠?
예.
근데 갑자기 그 뒤에 세종대왕 동상이 생겼어요.
동상이 또 생겼어요? 예.
저는 이거 되게 mismatch라고 봐요.
음.
안 어울리잖아요. 그러니까 세종대왕 성상을 세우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음.
그 장소성하고 안 어울린다는 거예요, 저는.
예. 음. 네.
근데 갑자기 옆에다가 국기를 세운다?
음.
그 뭐냐고요. 예.
음.
한 사람이 정해하지 말고 도시 비전에 대해서 좀 시민들의 어떤 컨센서스가 모아졌으면 좋겠어요.
음.
저는 그 관점에서 사대문 안 하고 바깥은 좀 생각을 좀 나눠서 전략을 세웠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니까 제가 바라보는 서울의 경쟁력이라는 거는 경관이에요.
예.
사실은 도심 안에 이렇게 한강처럼 거대한 강이 흐르고 산이 존재하는 나라는 없어요.
예.
도시는.
어.
동경 가보세요. 그냥 평지.
그렇죠.
그죠?
예.
그리고 상해, 베이징 다 평지예요.
예.
거기 산 못 봐요.
예.
도심 안에 한강, 남산 같은 거대한 산이 있고 뭐 북악산, 인왕산 이렇게 산을 볼 수 있는 데가 없다고요.
음. 예.
굉장히 아름다운 산을.
예.
근데 그게 하마터면 또 사대문하고 연결이 되어 있어요.
음.
그러면 우리가 경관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자원이라고 하면은 그 경관을 약간 좀 보존할 수 있는 부분으로 가야 돼요. 즉 서울의 일정 부분은 저는 초고층 개발 전 찬성이에요.
예.
그래서 디벨로퍼 하는 인간들이니까 용산 천 퍼센트, 천오백 퍼센트 전 찬성이에요.
예. 음.
사대문 바뀌니까.
예.
왕십리, 신촌, 전 신촌 다 부시고 초고층을 올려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왕십리도 마찬가지고.
예.
다만 외국 갔다 왔다고 천 퍼센트 용적률로 그 사, 사대문 안에 하는 거 굉장히 잘못된 거예요.
음.
예.
네.
거기는 어느 정도 묶어놔야 돼요. 사실은.
예.
그래야지 우리가 경관을 보존할 수가 있어요. 외국인들이 와가지고 서울에서 보는 게 광장시장 가잖아요.
그렇죠.
뭐가 얼마나 맛있다고. 근데 그게 하나의 컨텐츠가 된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외국인들의 관점에서는 롯데월드 타워 그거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결국은 우리가 이 서울 안에 사대문 안에 있는 컨텐츠라는 게 우선은 이 문화적인 컨텐츠하고 이 자연적인 거, 인왕산이란지 이런 것들.
음.
파타고니아 회장이 한국에서 근무했었잖아요.
네.
군인으로.
네.
거기서 인왕산 다니면서 루트 개발하고 그랬잖아요.
네, 맞아요.
북악산에서요.
유명한 일화죠.
그잖아요. 그러면 그 봤을 때 그거 자체가 그 산이라는 경관 자체가 우리의 어떤 핵심 경쟁력이라고요. 예, 그래서 시장들이 막 모해작을 해가지고 막 갑자기 뭐 부시고 뭐 짓고 그거를 이제 좀 그만했으면 좋겠어요.
음.
그러니까 서울의 경쟁력이 뭔지를 우리가 좀 고민을 하고 지역별로 좀 차별적인 어떤 그 개발 전략 그런 거를 지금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예.
아, 교수님 말씀 듣고 보니까 갑자기 프랑스 파리하고 어, 오스트리아 그라츠가 생각나네요. 프랑스 파리 우리 그 관광하러 갈 때는 주로 이제 구심지, 그 개선문 있고 어, 저기 그, 그 뭐죠 그 저 예, 상주제재 거래 있고 그쪽을 우리는 파리로 기억하는데 사실 오이시디 빌딩 있는 데는 마치 현대적인 도시처럼 있잖아요.
상제, 예. 그렇죠. 예, 예. 라데팡스. 예.
예. 그게 딱 교수님 말씀처럼 우리로 따지면 사대문 안은 지켜야 될 게 있고 보존해야 될 게 있으니 그걸 놔두면 그게 가치가 올라가는 거고, 개발해야 될 건 확실히 개발해.
그럼요. 음.
해서 파리가 또 그런 개념이 된 거네요.
그렇죠. 왜냐면은 사실은 프랑스란 국가는 중앙집권이 굉장히 센 나라예요.
예, 예, 예,
그러니까 파리 일극이라고 봐도 돼요. 근데 이제 그래도 프랑스가 유럽에서 굉장히 강력한 국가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오피스 센터에 대한 수요는 당연히 있는 거라고요.
예,
그러면 오피스 센터라는 걸 만든다고 했을 때 예를 들어서 이거예요. 이십 세기 초반에 우리가 근대 건축의 아버지 르꼬르부제는 다 알잖아요. 그죠?
예,
르꼬르부제가 어떤 플랜을 짰냐면은 이십, 천구백이십 년대, 삼십 년대에 그 사람이 생각한 게 뭐냐면 백만인을 도시를 만든다는 얘기를 했어요.
예,
그러면서 파리 중앙부를 다 부셔버리고 초고층을 올리자는 얘기를 해요.
음,
예. 근데 그 사람이 얘기한 근거는 사실은 굉장히 괜찮은 거였어요. 그 사람이 그때 뭘 봤냐면은 파리 중심부에 갑자기 오피스 기업들이 들어오는 거예요.
음, 예, 예, 음,
로펌이 커지고 금융회사가 커지고 이런 애들이 파리 중심부로 들어오고 파리 중심부에 있는 주거지들이 밖으로 나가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 사람이 또 본 건 뭐냐면 근데 이, 이런 기업들이 보니까 글로벌로 비즈니스를 하는 거예요. 파리에 있는 금융회사가 베를린하고 뭘 하고 파리에 있는 금융회사가 런던이랑 뭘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생각한 거는 그러니까 지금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는 직접 경제 이익을 이해한 거예요.
음, 예, 예,
그러니까 뭉치게 해가지고 초고층을 올려버려가지고 거기서 많은 사람들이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주자.
음,
그러면 생산성이 올라갈 것이다.
음,
그 관점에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 파리 중앙에다가 그냥 비행장을 깔아버릴 생각을 해요. 예, 그러니까 굉장히 혁신적이죠.
음, 음,
근데 다행히 이 계획은 파리에서 실현이 안 됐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보는 아름다운 파리가 지금 있는 거죠.
음,
파리라는 도시가 이제 오피스 기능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니까 정책 당국자들이 한 거는 개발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예, 음, 음, 네, 맞아요.
그래서 라데팡스를 만든 거예요. 파리 이십삼 구가 아니고 거기서 떨어진 데다가 굉장히 현대적인 도시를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오피스 기업들이 입주할 수 있도록.
아, 예, 음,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좀 전략적으로 봐야 돼요. 도시의 어떤 정말로 차별화된 어떤 경쟁력이 뭐냐.
음, 음, 예.
저는 서울같이 사대문 안에 그런 콘텐츠는 전 세계적으로 찾기 힘들어요.
어, 생각해보니까 진짜 도심지 한복판에 그렇게 산수 좋은 거, 물 흐르는 거 진짜 드물죠.
예. 궁궐도 많잖아요.
그렇죠.
궁궐도 일반인들이 다 들어가는 데가 어디 있어요.
음, 맞아요.
예. 창경궁에서 바라보는 남산뷰라는 게 또 끝내주거든요. 예.
음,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좀 관점 바꿔야 돼요, 지금은.
음, 그렇군요.
예.
어찌 보면 진짜 서울의 한 십 년 뒤가 모든 게 변화되는 완전히 탈바꿈된 서울이 아니라 우리가 해야 될 것들 중에 하나는 지킬 거는 지켜가는 서울이 되면 진짜 그것도 멋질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오늘은 십 년 뒤에 서울에 이런 형태의 변화들을 좀 추구해 봤으면 좋겠다, 그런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어, 뭐 저희 이제 그 정례적으로 계속 많은 분들 찾아뵙는 컨텐츠 만들 건데 교수님하고 더 얘기 많이 나눠볼게요. 어떤 걸 해야 우리가 뭐 가-, 단순히 뭐 누구 지적하고 이거 뭐 걔가 잘못했다 이런 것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풍성한 우리 삶의, 아, 주거 환경에 대한 논의들 많이 해서 그래 진짜 그런 것들 좋네 라고 하면서 교양도 쌓고 뭔가 시사점도 얻을 수 있는 거 많이 고민해서 많은 분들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